자, 교과서 속 핵심 문법. Is it a light problem? 그것은 가벼운 문제입니까? 음, light, 가벼운. 빛. 빛도 되고 명사로 쓰이면 요거는 형용사로 쓰여서 가벼운이라는 뜻이 되겠죠. 가벼운 문제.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로 쓰인 겁니다. 자, look at this beautiful painting. 이 아름다운 그림을 보세요. 자, 조금 더 키울까? 자, 이 아름다운 그림을 보세요. Look at 뭐로? 자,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는 명령문 되겠습니다. 이 아름다운 그림을 보세요. It was created by the famous Dutch artist Vincent van Gogh in eighteen eighty-nine. 자, 그 그림은 자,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어떻게 수동태를 썼어요. be 피피. 누구에 의해서? 유명한 네덜란드의 화가 빈센트 반 고흐에 의해서 그려졌습니다. 언제? 천팔백팔십구 년에. 천팔백팔십구 년. In Van Gogh's time, 반 고흐의 시, 시대에는 almost everyone could look up and see a wonderful starry night sky. Almost는 뭐야? Almost, 그렇죠. 거의. 거의 모든 사람들이 자, 올려다보고 멋진 밤하늘, 별이 촘촘한 밤하늘을 볼 수 있었습니다. could는 과거 시제니까 can이 아니라 could를 써줬고 look up 일 번 그리고 see 이 번 이렇게 병렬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A wonderful starry night sky. 멋진 별이 많은 밤하늘. 어순도 좀 기억해 주세요. 반고흐 시절에는 별이 촘촘한 하늘을 보기가 쉬웠어. 대조적으로 요새는 어때요? 쉽지 않죠? Now, how many of us are as lucky as Van Gogh? 자, how many of us? 우리들 중 얼마나 많은 수가 as, as 뭐예요? 뭐뭐만큼 뭐뭐한 고흐, 반 고흐만큼 운이 좋을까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의, 주, 동 이렇게 되겠죠. 의문사 먼저 나왔고 우리 그래 의문문이 되겠죠.
얼마나 많은 우리 중에 많은 사람들이 자, 반고흐만큼 자, 운이 좋을까요? As lucky. 자, 요거는 이제 원급이 나와야 됩니다. as, as 사이에는 원급이 나와야 되죠. 그죠? 자, 뭐뭐만큼 뭐뭐한 이런 뜻입니다. 사실 in fact 사실 많은 사람들 in today's world 오늘 오늘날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어때요? 자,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cannot enjoy 즐길 수가 없습니다. 별이 촘촘한 밤하늘을 즐길 수가 없습니다. In fact 사실 즐길 수가 없어요. In fact 오늘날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주어 cannot enjoy 동사 이렇게 되겠죠. This is so. 이것은 그러해요. So 그렇습니다. 왜? 뭐 때문에? Light pollution. 빛공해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우리 because 다음에는 주어 동사가 나오고 because of 다음에는 뒤에 명사가 나오죠. 우리 책에는 우리 명사가 나왔죠. 빛공해 때문에 그러합니다. 빛공해 때문에. Because는 주어 동사, because of는 명사. 우리 책에는 자, 명사가 나왔죠. 그래서 because of가 나왔습니다. 명사구 이렇게 씁니다. Most of us are familiar with air, water, and land pollution. 우리들 대부분은 be familiar with 뭐뭐에 익숙하다 또는 뭐뭇을 잘 알다. 뭐를 잘 알고 있어요? 공해, 공기오염, 수질오염, and 토양오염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A, B, and C의 구조 C. 우리는 that 이하를 알고 있어요. 자, 접속사. That은 접속사가 되겠습니다. 접속사. That. 우리는 뭘 알고 있다? 그 오염들이 심각한 문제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take action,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We are taking action to solve them. 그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Them은 뭘 가리킵니까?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자, 그래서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목적을 나타내는 부사적 용법의 to부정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행동 조치를 취하고 있으니까 요거는 뭐예요? 자, 요거 현재 진행 시제가 나왔죠? 현재 진행 시제 be ing 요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나 그러나 but did you know, 당신 알고 있었나요? that 이하를 light can also cause pollution. 빛도 또한 오염을 일으킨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나요? 자, that은 또 접속사로 쓰였죠. 목적격이라서 생략도 가능합니다. 빛 또한, 자, 빛도 오염을 유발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나요? 몰랐죠? 알고 있었나요? 네, 알고 있었다. 자, light pollution, 빛공해, 즉 너무 많은 빛은 in the wrong place, 부적절한 장소에 너무 많은 빛은 또 부적절한 시간에, 즉 부적절한 시간에 부적절한 장소에 너무 많은 빛을 얘기를 하는 이 light pollution, 빛공해는 주어 거의 almost 거의 everywhere around the world, 전 세계 어디에나 있습니다. 거의 전 세계 어디에 없는 곳이 없다. 아주 막 시골이 아니고서야. It can have serious effects on humans and wildlife. 자, 그 빛공해는 have serious effect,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어디에? 인간과 야생동물 모두에게 아주 큰 피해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